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우리 자신을 위하여 꾸준히 합시다. 호세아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참된 지식이 중요합니다. 농약은 병충해를 예방하는 데 유용하지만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이 될 수 있기에 절대 마시지 말라는 표시를 하지요. 농약에 대한 바른 지식이 있어야 생명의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농약뿐 아니라 독버섯이나 약에 대한 지식도 있어야 위험을 피할 수 있지요. 모든 물질에 대한 지식도 있어야 되지만 영적 참된 지식도 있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참된 지식이 없어 망하였습니다. 육 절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렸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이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었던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는 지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참된 지식에 대한 매뉴얼은 율법이지요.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은 영적 지식의 매뉴얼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복을 받는지, 복과 저주에 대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치고 있지요. 율법의 말씀을 가까이하여 참된 지식을 깨닫고 그대로 살아가면 복이지만 지식을 버리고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은 농약을 마음대로 먹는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참된 지식인 율법을 잊어버렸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아 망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번성할수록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았던 것이지요. 해야 할 것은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고집스럽게 행하였습니다. 일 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 속임, 살인, 도둑질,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하나님은 율법을 통하여 진실, 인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배우도록 하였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진실하여야 사회가 안정되어 오랫동안 복을 누릴 수 있는데 진실을 버렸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인자하게 행하고 사랑을 베풀어야 하지만 그들은 인애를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아가야 복을 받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기에 그들은 망하였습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인애와 진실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버리고 오히려 하지 말아야 할 죄들은 행하였습니다. 그들은 행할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하지 않아야 될 것은 억척스럽게 행하다가 망하였지요. 서로가 상처를 입고 저주하였고 조금의 이득을 위하여 속이는 것이 습관이 되었고 분노를 참지 못하고 살인할 때도 있었고 누가 보지 아니하면 도둑질도 하였고 육체의 정욕을 따라 간음을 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율법을 통하여 하지 말라는 것은 꾸역꾸역 행하였기에 결국 망한 것이지요. 지식이 없어 망한 것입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버렸기에 이스라엘은 망한 것이지요. 여호와를 아는 참된 지식은 보약과 같습니다. 말씀의 가르침을 계속 묵상함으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차근차근 배워감이 복입니다. 범사가 잘 됩니다. 영혼이 잘 됩니다. 하는 일이 잘 됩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통해 잘 되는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영적 참지식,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쌓아가기를 원합니다. 진실하고 인애하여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있게 하소서. 둘째, 시대의 흐름을 보며 주님께 돌아오게 하소서. 찬송은 사백오십삼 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말씀 청종하세요. 형통할 것입니다. 아멘.